10월 25일 영상 촬영하겠습니다. 제가 택배 작업한다고 오늘 조금 늦었는데요. 여러분 기다리시는 거 알고 제가 부랴부랴 빨리 촬영에 들어갔습니다. 이 아이는 콩마리아 쌩얼인데요. 금을 속립장부터 자세히 보시면 콩임을 여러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콩은 여러 금 형태를 가지고 있다는 말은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또 아이들 실제로 사례를 보면서 수없이 발견했을 겁니다. 이 아이는 콩마리아 쌩얼이고요. 너무 예쁜 아이라서 제가 촬영을 해봤습니다. 이 아이는 철화예요. 여러분 어떤 아이 같으세요? 자, 옆에 아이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뻐서 촬영했는 도감입니다. 도감 마리아 철화예요. 요즘 제 유튜브에 도감 하나씩 가끔 올려드리는데요. 쌩얼을 보셨죠? 이 아이는 철화입니다. 근데 자세히 보면 다 쌩얼이에요. 그죠? 도감의 매력에 요즘 흠뻑 빠져 있습니다. 옆에 아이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철화는 꼭 대품으로도 하나 갖고 계시고요. 쌩얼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품으로 갖고 계시면 좋아요. 오늘은 마리아 대품으로 소장하셔도 되는 아이들, 엘콘 대품으로 데리고 있어도 되는 아이들 소개해 드립니다. 잠시 기다려 주세요. 도감 철화들이에요, 여러분. 도감 쌩얼을 보면 잠이 안 온답니다. 홀딱 반해서. 잠시 기다리세요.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31번 아이입니다. 마리아금 가격은 25만원이고요. 측면의 입장도 보시고요. 금은 전체 입장에 다 들어 있습니다. 사이즈를 보면 사이즈는 6cm 정도 나오네요. 131번 마리아 가격은 25만원 되겠습니다. 32번이고요. 환엽입니다. 정확히 전체 입장이 다 환엽이라서 편말에 환엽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가격 60만원 되고요. 아이 전체 얼굴 보시고요. 측면에서 보면 이 아이가 완벽한 환엽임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입장 너무나 두껍고요. 넓고요. 그렇다고 웃자라서 그냥 퉁퉁하기만 한 것도 아니고요. 날렵하게 예쁘게 동그랗게 환엽으로 돼 있는 아이입니다. 가격 60만원이고요. 이 오늘 보여드리는 아이들은 저희들이 모주로 키우다가 여러분에게 선보이는 아이들입니다. 발갛게 물까지 들었나요?
그래서 더욱더 예쁘네요. 그죠? 한 10.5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 60만원 132번 되겠습니다. 33번 아이도 입장에서는 거의 환엽에 가까워요. 여러분 마리아 금 가격 50만원이고요. 아이 전체 얼굴 보여드리고요. 위에서는 입장이 통통하게 동글동글 그렇죠. 전체 입장에 금이 골고루 들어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을 저희들은 종자 번식을 위해서 모주로 사용한답니다. 가격 50만원이고요. 크기는 제가 미리 재어보니까 한 8.5 정도 나오더라고요. 133번 마리아 금입니다. 모주로 저희들이 아끼고 아끼던 아이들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14번 마리아 금 가격은 25만원입니다. 항공에서 보는 아이 가까이 가겠습니다. 여러분 전체 입장에 금이 잘 들어있어요. 그런 아이들 오늘 특별히 선별했고요. 사이즈마다 그리고 또 아이 입장마다 조금 가격 차이는 있지만 모주로 키울 수 있는 아이들 선보이고 있습니다. 5.5에서 6cm 사이 가격은 25만원 되겠습니다. 35번 마리아 금 28만원이고요. 아이 전체 얼굴 보여드리고 좀 더 가까이 갈게요. 층층마다 입장이 튼튼하고 금도 골고루 들어있는 예쁜 아이들 소개해드립니다. 달님이는 다 예쁘다고만 해요. 그죠? 크기는 7.5에서 8cm 나오고요. 가격은 28만원 됩니다. 36번이고요. 마리아 3두인데요. 여러분 이 아이는 25만원이고요. 나머지 아이들은 같은 엄마한테 낳았지만 금이 약해서 그냥 뭐 서비스로 이렇게 같이 한 묶음으로 데리고 가시면 됩니다. 이 아이 금만 보세요. 이렇게 엄마처럼 이렇게 금이 정말 잘 들어있는 아이입니다. 이 두 아이는 쌍두인데요. 여러분 이두인데 커가면서 또 금이 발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몸속에 있는 걸 커가면서 속립장에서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요. 이 아이만 오늘은 가격을 고려했습니다. 25만원이고요. 136번입니다. 사이즈는 6에서 6.5cm 정도 나옵니다. 37번 마리아 금 25만원 되고요. 위에 있는 아이가 약간 금이 강하긴 하지만 여러분 녹도 중간에서 정확하게 나오고 있고요. 전체 아이들 그래도 이렇게 금 상태가 전체 입장에는 다 들어 있습니다. 가격 25만원 되고요. 사이즈는 5.5에서 6cm 나오는 아이랍니다. 138번 마리아 금 40만원이고요.
전체 아이 항공에서 보는 얼굴, 그리고 잎장은 전체적으로 조금 넓습니다, 여러분. 거의 동글동글 한 엽에 이렇게 오므리지 않아서 그렇지 한 엽 잎장은 맞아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또 금 상태도 골고루 들어있는 상태입니다. 가격 40만원 되고요. 사이즈는 9cm 정도 나오네요. 138번입니다. 139번입니다. 마리아 금. 가격은 50만원 되고요. 이 아이랍니다. 지금 낮인데요. 제가 커튼을 쳤습니다. 또 빛이 강한 것도 있지만요. 동영상 촬영을 위해서는 아이들 이렇게 정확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커튼을 쳤는데요. 금과 녹의 구분이 뚜렷하고요. 흰색 금이 아이를 감싸고 있습니다. 복륜이라고 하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잎장 전체가 골고루 금이 들어있고요. 가격은 50만원 되고요. 사이즈는 11cm 정도 나오네요. 139번 아이입니다. 40번이고요. 35만원. 이 아이도 마리아입니다, 여러분. 금 예쁘게 잘 들었죠. 그리고 튼튼하게 자라고 있고요. 밭에서 나는 아이들 오늘 준비했고요. 이 아이들은 뽑아서 여러분에게 안전하게 포장돼서 우체국으로 배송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아이를 받으시고 바로 흙에 심으시면 돼요. 그리고 조금만 더 환경이, 저희들은 이제 금 하우스니까요. 조금 일반 다육이 키우는 하우스하고는 조금 틀립니다, 여러분. 그런 상태에서는 아이 뽑은 상태에서 또 하루 정도 지났어도 흙에 심고 바로 물을 줍니다. 그거는 여러분들 환경에 따라서 적당하게 조절을 하시면 돼요. 물 주는 시기는. 140번 마리아고요. 가격 35만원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8.5에서 9cm 나오네요. 41번입니다. 마리아금 40만원입니다. 이 아이예요. 전체 얼굴을 보여드릴까요? 그리고 아이 가까이 갑니다. 오늘은 금 상태가 다 예쁜 아이들이에요, 여러분. 왜 예쁘냐고 하면요. 금이 이렇게 잘 나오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엄마가 이렇게 완벽해도 아이들은 다 다르게 나오고요. 또 그리고 또 금이 골고루 전체 잎장이 이렇게 나오기도 사실 힘들어요. 얼마나 많은 금을 보겠습니까, 제가. 그죠? 지금 이 순간이 아니라 커가면서도 또 아이들의 입장은 달라지지만 속립장에서 나오는 금이 달라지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또 적심을 해서 또 자손을 자구를 하는 그 상태, 금 상태도 정말 다르게 나옵니다. 그래서 키우다 보면 무지도 많이 나오는데 그 무지도 어느 한 아이 소중하지 않은 아이가 없어요.
가치를 따진다면 금과 무지를 이래 가격을 매기지만 그 가격 매기는 것도 사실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죠? 금이 있는 아이가 무지가 또 나오는 걸요. 마찬가지입니다. 무지에서 금이 또 나오기도 하니까 그 경계를 가격으로 이 가격은 뭐 얼마다 얼마다 하는 것도 사실은 조금 현 시점에서 정확하게 가격을 정하는 거지 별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입니다. 141번이고요. 40만원 되고요. 사이즈는 한 11cm 나오네요. 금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42번 아이도 마리아고요. 가격은 50만원입니다. 아이 항공 촬영으로 전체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됩니다. 이 아이가. 여러분 사실 휴대폰으로 영상이 전달되는 거는 한계가 있어요. 실제로 보셔야 돼요. 사실은. 눈으로 보면 이 아이들이 얼마나 제가 정말 예쁘게 잘 자라고 있고 금이 참 좋습니다라는 말을 시감을 할 텐데 영상으로는 잘 전달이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제 생각은. 실물이 100배 더 예쁜 아이들입니다. 10cm 크기 정도 나오고요. 142번 마리아 가격은 50만원입니다. 43번입니다. 환엽이라고 이름을 붙일 걸 그랬나 봐요. 143번 환엽 마리아 가격 30만원이고요. 자, 측면에서 보면 좀 더 이 아이의 매력을 아실 수 있을까요? 항공에서 보여지는 모습들입니다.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된다면 이 아이는 계속 모주로 두고두고 이렇게 번식용으로 저희들이 키우고 싶은 그런 아이들 오늘 소개해 드리고 있어요. 자, 잠깐 제가 옆으로 살짝 카메라를 돌려볼게요. 여러분 엄마의 입장을 보시면 엄마 입장은 이 정도 금이면 아주 좋습니다. 하지만 나오는 아이들의 자구를 한번 보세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 금무지는 가치가 떨어지고 금은 좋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예쁜 아이도 적심을 해서 전체 모든 자구들이 무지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금과 금무지, 자, 그 의미가 사실은 경계도 마찬가지지만 가격을 매긴다는 그 자체도 사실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대품으로 그냥 나는 번식보다는 한 아이 예쁜 아이 구매해서 크게 커가는 그 기분을 느끼기 위해서 대품으로 그냥 키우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래서 지금 금 상태로는 대품으로 키우시기에도 모주용으로 사용하기 좋다, 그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이 아이들을 저희들이 작을 때 키우다 보면 이렇게 금이 약하더라도 이렇게 그렇잖아요. 엄마 입장은 괜찮은데 하더라도 유전자의 힘이 있기 때문에 속립장에서 나오고 나오고 하는 거는 또 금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그럽니다. 자, 143번이고요. 마리아 환엽이라고 할게요. 30만원 되고요. 사이즈는 6.5 정도 사이즈 나오네요. 참 동글동글 참 예쁜 모양입니다. 14번 엘콘 금 가격은 30만원이고요. 이 아이 전체 얼굴 보여드리고요. 가까이 가겠습니다. 흰색이 조금 더 뚜렷한 아이가 되는데 살짝 돌려볼게요. 이렇게 엘콘 30만원, 사이즈는 한 7cm 나오는 아이입니다. 144번 되겠습니다. 45번 엘콘 금인데요. 가격은 35만원 하고요. 항공에서 보여지는 아이 모습. 근데 제가 아이를 촬영하다가 보니까 잎장 하나가 이렇게 상처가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렇게 상처 나는 경우는 저희들이 또 사람의 손에 의해서 나는 경우도 있고요. 물을 주다가 뭐 농약을 치다가 또 뭐 자연적으로 아이들이 그 상태에서 외부에 힘이 없었는데도 이렇게 몸속에서 아니면 잎장에서 이렇게 검은 표시가 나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병충해는 아닌 것 같은데요. 145번이고요. 엘콘금 가격 35만원 되겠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한 8.5cm 되고요. 46번입니다. 엘콘 복륜금 가격은 40만원이고요. 항공에서 아이 보여드리고요. 이 측면에서 보여드립니다. 하얀색이 여러분이 워낙 좀 뚜렷한 아이인데 이렇게 녹이 세력에 의해서 가운데 녹 말고 주변에도 이렇게 세력에 인해서 이렇게 번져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이 아이는 분명 엘콘 복륜금 되고요. 잎장이 골고루 이렇게 잘 또 금 상태도 엘콘도 상태에 따라서 틀리거든요. 이 아이는 좀 금 상태가 예쁘게 잘 들어있는 모습이에요. 8에서 8.5 정도 사이즈가 나오고요. 146번 엘콘금 40만원 되겠습니다. 47번입니다. 엘콘금 가격은 27만원이고요. 이 아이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하얀색이 유독 진한데 잎장 하나에는 약간 상처가 나 있긴 하네요. 그죠? 가격은 27만원 되고요. 사이즈는 5.5에서 6cm 나옵니다. 147번이에요. 148번이고요. 엘콘 복륜금 가격은 35만원 되겠습니다. 항공에서 촬영하는 모습이고요. 크기는 한 6cm 정도 나오더라고요.
좀 더 가까이 가면 애가 좀 흐릿해져서 멀리서 촬영을 하고 있고요. 밭에서 자라는 아이들이라 팔이 뻗는 데는 한계가 있어서 여러분 전체 아이를 다 이렇게 자세하게 못 보여드려서 안타까운데요. 전체 잎장에 금은 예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148번이고요. 크기는 한 6cm 정도 35만원 되겠습니다. 엘콘이고요. 149번 엘콘금 가격은 29만원 됩니다. 약간 어두운 기가 보이는데 여러분 영상에서는 낮에 커튼을 쳐서 그렇거든요. 사이즈는 5.5에서 6cm고요. 아이는 금 흰색이 뚜렷하고 녹도 선명하게 가운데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149번 엘콘금 가격은 29만원이고요. 크기는 5cm, 5.5cm 사이 나옵니다. 50번 엘콘 금 27만원입니다. 이 아이 항공에서 전체 모습 보여드리고요. 속잎장에서도 금이 분명하게 나와요. 근데 아래층에 보면은 녹 부분이 짙습니다. 그래서 엘콘을 적심하다 보면 여러분 처음에는 다 무지만 나왔나 할 정도로 이렇게 녹이 강합니다. 그러다가 아이가 이제 실뿌리 내서 흙에 이렇게 활착을 하고 가다 보면 속잎장에서 이렇게 금이 분명하게 나옵니다. 이 아이도 적심해서 자구를 받은 아이고요. 사이즈는 5cm 정도 나오고 27만원 150번 되겠습니다.